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린티비의 최딘.
저는 헬로플로라의 강주영입니다.
사월 이십일 오늘은 장애인의 날이죠.
우리 친구들 학교생활하는 교실에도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나와 조금 다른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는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미래 우주에서 펼쳐지는 지구별 친구들의 이야기, 다른 별을 구하라! 입니다. 이천삼십 년 은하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럼 다 함께 떠나볼까요? 출발!
다른 별을 구하라!
이천삼십 년 우주에는 지구별 외에도 수많은 행성들이 인류가 살아가는 터전이 됐습니다. 그 가운데 모두가 행복한 온세미로 은하계 우주정거장에는 까르르 연구소가 있는데요. 이 연구소에서 지구의 행복을 연구하는 울랄라 박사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끼. <laughs> 은하계에는 다른 별이라는 행성이 있지. 그런데 지금 다른 별은 세상의 모든 색깔을 잃어버려서 흑백 도시가 됐고 사람들은 모두 불행해졌어. 하하, 이를 어쩐다. 음, 다른 별 사람들이 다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지구별의 행복한 어린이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 음, 태양군, 연두양, 응답하라. 나는 울랄라 박사다. 응답하라.
너? 알람이 울리는데? 어? 울랄라 박사님이시다.
박사님, 저희 여기 있어요.
태양군, 연두양, 반가 반가. <laughs> 지금 다른 별이 위기에 처했다. 사람들이 자신과 조금이라도 다르면 구박하고 차별하고 무시하면서 나쁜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다른 별은 세상의 모든 색깔을 잃었고 모든 삶이 불행해졌지. 너희들이 가서 다른 별을 구하도록 해라. 숨어있는 신비의 볼을 찾아 세 번 문지르면 다른 별을 구하는 데 필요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나쁜 마음을 가져서 다른 별이 불행해졌구나.
어, 이 세상에 아름다운 색깔들이 없다면 얼마나 삭막할까.
아, 연두야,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어서 가서 반드시 다른 별을 구해내자.
좋아, 준비됐지?
응!
좋았어. 그럼 출발!
태양과 연두는 다른 별에 도착했습니다. 다른 별에는 세상의 모든 색깔이 조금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피부색도 나무도 꽃들도 무지개도 모두 흑백으로 뒤덮여 있었고 사람들의 표정에는 미소가 사라져 있었고 삭막하기까지 했습니다.
선생님, 짝 바꿔주시면 안 돼요? 쟤는 맨날 제 거 보고 따라요.
어머! 아, 깜짝이야. 식당에 이렇게 큰 개를 데려오면 어떡해요? 우리 애가 놀라잖아요.
어, 나를 쳤어? 야! 너 눈이 멀었냐?
아, 아파! 아, 온통 나쁜 말만 들리니까 귀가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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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으로 귀를 막아도 들리는데 어떡하지?
이러다간 다른 별을 구하기는커녕 우리가 못 견디겠어.
아,
아, 맞다. 연두야, 울랄라 박사님이 우리를 도와줄 아이템을 구할 수 있다고 했지?
어, 맞아. 신비의 볼을 찾아서 세 번 문지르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했어.
빨리 신비의 볼을 찾아야만 해.
근데 신비의 볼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찾지?
하차차차, 이런 내 정신 좀 보게. 중요한 이야기를 빠뜨렸군. <laughs> 그 태양군이 머리에 쓰고 있는 메탈 프리즘이 신비의 볼 근처에 가면 신호음을 울릴 것이다. 아, 자, 그럼 태양군, 연두양 파이팅 하셈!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어서 찾아보자.
태양과 연두는 신비의 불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커다란 호숫가에 도착하자 메탈 프리즘이 강하게 진동하면서 신호음을 내기 시작했어요.
이 근처에서 강한 신호음이 울리고 있어.
여기 큰 호수가 나오는데?
어? 저기 호수 위에 신비의 볼이 떠 있어.
어? 어, 근데 호수를 가득 채운 저건 뭐지?
으아! 이, 이건 액체 괴물?
이, 이건 나쁜 마음씨를 먹고 기생한다는 액체 괴물이잖아. 액체 괴물이 호수의 물을 다 빨아들여서 물이 하나도 없네.
어떻게 신비의 볼을 꺼내지?
내게 맡겨. 이 파워 청소기로 액체 괴물을 모두 빨아들일 수 있어. 이야!
이야, 연두 너 제법이다.
음, 끝내주지? 그럼 누나라고 불러봐.
아, 아, 저, 저, 아, 빨리 신비의 볼을 가져와야지.
그, 나?
태양은 신비의 볼을 꺼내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신비의 볼 도와주세요.
그러자 아이템 요정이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에이피에스알 반갑습니다. 네, 안녕 친구들. 우리는 아이템 요정 비에이피라고 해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내는 퀴즈를 맞히면 이 멋있는 마법 헤드폰을 선물로 줄 거예요. 자, 그러면 퀴즈를 잘 듣고 맞춰주세요.
자, 퀴즈. 다음 중 장애를 가진 친구를 대하는 옳지 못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발음이 부정확하여 의사표현이 어려운 친구의 말도 끝까지 들어준다.
이 번, 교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면 억지로 끌어다 앉힌다.
삼 번, 편의시설은 장애인이 먼저 사용할 수 있도록 양보한다.
아, 정답 이 번.
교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면 억지로 끌어다 앉힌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인데요. 자, 이제 이 마법 헤드폰을 줄 거예요.
와.
우리 태양군과 연두양이 이 마법 헤드폰을 쓰면 나쁜 말이 들리지 않고, 그럼요, 하나도 안 들려요.
정말요?
자, 마음이 평온해지는 음악이 들릴 거예요.
와.
그리고 이제 마법이 일어나서 이제 다른 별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작용을 하죠.
다른 별 사람들에게도요?
그럼요. 그러면 모두가 고운 말만 쓰도록 변할 거예요.
와.
그럼 태양군, 연두양 파이팅! 다른 별을 구하라!
마법 헤드폰을 쓰니까 좋은 음악이 흘러나와 기분이 좋아지는데?
어, 어, 정말이네. 이제 나쁜 말이 들리지 않아서 살 것 같다.
저것 봐! 다른 별 사람들이 이제 고운 말을 쓰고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저 먼저 진행할게요.
아, 내 짝은 나랑 정서가 달라서 자꾸 따라하는구나. 친구야, 그럼 나를 따라서 준비물을 적어볼래?
어머, 안내견이네. 지나갈 수 있게 의자를 좀 치워줘야겠다.
어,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괜찮으세요? 다치진 않으셨어요?
다른 별 사람들한테 마법이 일어나서 착한 마음으로 고운 말을 쓰니까 다들 미소를 짓게 됐어.
이게 다 마법 헤드폰 때문에 고운 말만 들려서 그런가 봐. <laughs> 근데 연두야, 정말 나쁜 말 안 들려?
응, 하나도 안 들려. <laughs> 신기해.
정말이지? <clears throat> 연두는 방구쟁이.
뭐라고?
안 들려.
<laughs> 연두는 방구쟁이.
자, 어서 다음 신비의 볼을 찾으러 가자.
태양과 연두는 또 다른 신비의 볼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메탈 프리즘이 다시 크게 진동하며 신호음을 내기 시작했어요. 태양과 연두가 도착한 곳은 어느 늪지대였습니다. 그런데 그 늪지대에는 무서운 악어들이 가득했습니다.
메탈 프리즘의 신호음을 따라왔더니 늪지대가 나왔어.
어, 어, 저기 건너편에 신비의 볼이 있다. 어, 근데 악어떼 때문에 건너갈 수가 없어.
나한테 생각이 있어. 자, 업혀. 내 신발이 점프 기능이 있는 거 잊었어? 자, 빨리 업히기나 해.
어, 어.
아, 아우 무거워. 아이, 아이. 자, 이제 뛴다. 자, 자, 어때? 멋지지?
음.
음. 자, 신비의 볼을 문지른다. 하나, 둘, 셋. 신비의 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짠! 우리 친구들 안녕! 나는 아이템 요정 권혁수라고 해요. 태양군 연두양! 다른 별 사람들이 이제 고운말은 아주 잘 쓰고 있겠죠? 그런데 아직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매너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 잘 모르는 다른 별 사람들한테 올바른 매너를 잘 알려주도록 하세요. 자, 아저씨가 짠! 이 매너 반지를 아이템으로 선물해 줄 거예요. 이 매너 반지를 다른 별 사람들에게 비추면 다양한 장애 매너를 잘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힘내세요. 안녕!
아이템으로 매너 반지를 얻은 태양과 연두는 다른 별 사람들에게 장애를 가진 사람들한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올바른 매너를 알려주기 위해 달려갔어요.
어서 매너 반지를 써야겠다.
여기야.
야, 진팀이 가방 들어주기다.
좋아, 각오해.
야! 여기 공!
어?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어, 어 민혁이다. 민혁아, 우리 농구할 거다.
근데 민혁이는 다리가 불편해서 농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어, 그래? 우리 민혁이를 생각해서 안전한 곳에 있으라고 하자.
그래, 민혁아, 공 맞으면 안 되니까 넌 저기 나무 밑에 가 있어.
어? 어...
나도 농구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데.
어떡해. 민혁이 표정이 슬프다.
아휴, 친구들은 민혁이를 생각해서 하는 행동 같은데 민혁이가 바라는 건 그게 아닌 것 같아.
음, 매너 반지를 비춰야겠어.
몸이 불편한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은 좋지만 무조건 농구를 못할 거라고 단정 지으면 친구가 슬퍼해요. 다리는 불편하지만 손으로 농구를 할 수 있잖아요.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거나 의향을 물어볼 수도 있고 농구 규칙을 조금 바꿔서 같이 하는 방법도 좋답니다.
아, 민혁이가 농구하고 싶어 하는구나.
우리 민혁이랑 같이 하자. 민혁아, 같이 농구할래?
어, 정말? 아이, 좋지. 나 농구 되게 잘해.
좋아. 그럼 민혁이가 공을 잡았을 때는 태클 금지. 나머지는 하나도 안 봐줄 거야.
좋아. 너희들 각오해. 나 삼 점슛 끝내준다.
에이, 농구보다 잘난 척을 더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규칙까지 바꿔서 같이 농구를 즐기고 있어.
민혁이도 친구들도 다 행복한 표정이야.
어? 저거 봐! 행복한 마음이 커지니까 색깔도 조금 돌아오는 것 같은데?
우와, 정말. 어서 빨리 다음 신비의 볼을 찾아내자.
태양과 연두가 아이템을 획득해서 다른 별 사람들이 착한 마음을 갖고 고운 말을 쓰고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매너까지 알게 되면서 다른 별 사람들은 다시 웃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다른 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본 태양과 연두는 마지막 신비의 볼을 찾으러 떠났어요. 메탈 프리즘이 강한 신호음을 내는 곳에 다다르자 그곳은 나무와 꽃이 가득한 공원 숲속이었어요.
어, 어, 태양아, 공원 근처 오니까 네 메탈 프리즘이 강하게 신호음을 내는데?
그렇다면 이 근처 어딘가에 신비의 볼이 있다는 건데? 어? 저기 나무 위에 신비의 볼이 있다!
신비의 볼을 문지른다. 하나, 둘, 셋. 신비의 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연두가 신비의 볼을 문지르자 이번에도 아이템 요정이 나타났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제가 퀴즈를 하나 낼 예정이고요. 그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면 지구별 친구들에게 아이템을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시죠.
웅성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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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끌벅적 선생님 오셨다. 선생님.
선생님 오셨다.
어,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어? 새로운 친구?
자, 초우야, 들어오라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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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학생인가?
오?
어, 어.
안녕, 내 이름은 초우야. 아버지가 근무하시는 곳을 옮기셔서 전학 오게 됐어. 잘 부탁해.
어?
그리고 이건 너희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건데, 나는 선천적으로 귀가 잘 들리지 않아. 그래서 혹시 말을 걸었는데 아무 반응이 없으면 무시한 게 아니라 못 들은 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다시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
초우는 듣는데 조금 불편하니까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직접 물어보도록 해.
어, 그럼 아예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이렇게 대화하고 있잖아.
나 같은 경우는 보조기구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소리는 들을 수 있어. 다른 청각장애인 분들 중에서는 신경이 손상돼서 아예 소리를 못 듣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렇구나.
그나저나 오늘 우리 청소당번 정해야 하는데 저번처럼 이름 순서대로 할까?
근데 그러면 초우가 청소당번일 텐데 괜찮을까?
응?
그러게, 우리가 청소를 대신 해줘야 하는 거 아닐까?
아니야, 나 집에서 청소귀신이라고 불린다고.
어?
나 걸레질에 조금 소질이 있어.
음, 그래. 장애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점 중 하나일 뿐이야. 학급 일도 청소도 우리 초우 다 같이 열심히 잘할 수 있다고.
물론이지.
그러면 오늘 청소당번은 반장이 가르쳐주면 되겠다.
어?
아싸, 우리는 매점이나 가자, 수연아.
야, 진짜. 음, 에이, 저 녀석들이. 응.
우리 반 애들은 참 활기차구만.
에.
조금 긴장했는데 다행이다.
그러면은 내가 반 청소하는 법 가르쳐줄게. 따라와.
알았어.
야하, 드디어 수업 끝났다.
어, 저기 초우다.
어?
어, 그러네. 초우네.
그래.
초우야, 초우야.
어, 아, 잘 안 들리나 봐.
가서 어깨를 두드려볼까?
어, 안 돼, 안 돼. 청각장애인은 갑작스러운 외부 자극에 엄청 놀랄 수 있다고.
그러면 인기척을 내면서 천천히 걸어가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음.
초우야.
초우야. 어, 놀라지 않게 조심, 조심. 어, 어, 초우야.
초우야.
우리 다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갈래?
떡볶이? 좋아. 나 떡볶이 엄청 좋아해.
어?
우리 다 같이 먹으러 가자.
정말?
난 가서 이 인분 먹을 거야.
그럼 오늘은 도티가 쏘는 날인 건가?
음. 아닌데, 아닌데. 더치페이 할 건데.
어.
아, 아, 짠돌이.
뭐라고?
그러면, 그러면 내가 먼저 자리 맡아둘게.
어?
아, 내, 내가 먼저 갈 건데?
아유, 쟤네들은 맨날 저렇게 티격태격해.
에이, 너희랑 같이 학교 다니면 재밌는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
그치, 그치? 우리도 빨리 가자. 쟤네들이 가게 떡볶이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그래, 그래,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룰루랄라, 룰루랄라.
자, 전학 온 친구의 즐거운 학교 생활 잘 봤죠? 이제 퀴즈를 낼 테니까 정답을 맞춰봐요. 다음 중 조금 불편한 다른 친구에게 가져야 할 마음가짐 중에서 올바른 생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장애인은 장애가 있으니까 우리가 뭐든 도와줘야 된다. 두 번째, 장애는 장애를 가진 사람의 잘못이다. 세 번째, 장애를 가진 사람에게는 학급일을 맡길 수 없다. 네 번째, 장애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점 중 하나이다.
음... 아, 정답!
아하!
사 번!
장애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점 중 하나다.
정답입니다. 네, 맞아요. 바로 사 번이죠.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도움을 줘야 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원할 때 도와주는 게 좋겠죠? 영상에서 초우도 충분히 청소를 잘하기 때문에 친구들과 다 같이 협동하는 것처럼 장애를 가진 친구들도 누구 못지않게 많은 일들을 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퀴즈를 마친 선물로 아이템을 줄게요. 짜잔! 이 슈퍼 토네이도 팽이가 다른 별이 잃어버린 예쁜 색깔들을 되찾아줄 거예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른 별을 구해주세요. 안녕!
우후, 슈퍼 토네이도 팽이를 아이템으로 얻어냈어.
자, 그럼 내가 팽이를 돌려볼게. 하나, 둘, 야! 우와! 슈퍼 토네이도 팽이가 회전하면서 지나가는 곳마다 다른 별이 잃어버린 색깔을 채워주고 있어.
고운 마음을 되찾은 사람들 주변에 꽃들도 빨강 노랑으로 물들고 있어.
이야, 하늘도 파래지고 나뭇잎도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잖아.
드디어 다른 별이 예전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왔다.
<laughs> 저 나뭇잎 색깔이 꼭 네 머리카락 같지 않냐?
뭐? 또 무슨 장난을 치려고?
드디어 온통 흑백이었던 다른 별에는 잃어버렸던 아름다운 색깔이 모두 돌아왔어요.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차별 없이 모두 함께 어울리는 마음을 다시 찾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드디어 다른 별을 구해냈어.
그래, 장애는 우리와 조금 다른 차이가 있을 뿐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걸 모두 깨달은 거야.
오, 드디어 너희들이 다른 별을 구했구나. 장하다. <laughs> 이제 다른 별 사람들은 불행하지 않고 행복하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됐구나. 에? <laughs>
울랄라 박사님, 저희 잘했죠? 특히 연두 좀 많이 칭찬해주세요.
어?
다른 별라서 방귀 한 번도 안 꼈대요. <laughs>
야, 너 끝까지 이럴래? 내가 오늘은 너 그냥 안 둬. 거기서! 야!
이렇게 해서 우주 어딘가에 있는 다른 별은 예전처럼 아름답게 반짝반짝 빛나게 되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홍 아저씨예요. 우리 친구들 생활하면서 장애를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 잘 몰라서 좀 낯설어서 어떻게 대할지 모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힐끔힐끔 곁눈질하거나 귓속말로 속닥거리면 상대방도 다 느끼거든요. 무심코 했던 나의 작은 행동들이 상대방에게는 불편함을 주거나 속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무심코 하는 나의 행동들이 혹시라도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되는 행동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보너스 퀴즈 하나 낼게요. 지금 아저씨가 들고 있는 이 커다란 모형은요, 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사랑의 땡땡이라는 기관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개의 빨간 땡땡은 나, 가족, 이웃을 상징하고요. 또 하나로 모아진 요 줄기는 더불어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사랑의 땡땡에 들어가는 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사랑의 자매, 이 번 사랑의 열매, 삼 번 사랑의 컵밥. 자, 황당한 답도 있죠? 네. 자, 여러분들 답을 정했나요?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정답 이 번 사랑의 열매입니다. 자, 대한민국 일 교시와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작은 배려가 모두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한다는 거 이제 다 아셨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다름에 대해 생각해본 시간 어떠셨나요?
같은 나이라도 키가 크고 작지요.
좋으면 웃고 슬프면 울고 기분 나쁘면 화내는 것까지 우리는 모두 똑같습니다.
앞으로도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모두 모두 즐거운 학교생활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는 부활에서 기타 치고 노래하는 김태원 아저씨입니다. 아저씨 아들도 조금 불편하고 조금 느린, 조금은 다른 친구인데요. 아, 그래서 아저씨한테 더욱 특별하고 소중한 아이랍니다. 아, 이번에 다른 별을 구하라 해서 태양과 연두가 아프고 힘들어진 다른 별을 구해냈죠. 그런 태양과 연두처럼 몸이 불편하거나 조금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는, 어, 친구들도 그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배려하느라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아저씨는 정말 대단하다, 잘 해오고 있다 칭찬해주고 싶은데요. 아, 학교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이, 아, 예쁜 마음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장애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이해하면서 모두 모두 잘해낼 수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최고입니다. 화이팅!
너무 멀어 작아져 내 어린 날의 별 화려한 빛에 젖을수록 더 선명하게.